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세종사이버대학교 한국어학과 이은경 교수입니다. 이 시간에는 한국어학과에서 취득할 수 있는 자격증과 수료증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. 한국어학과에서 취득 가능한 자격증과 수료증으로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로 한국어 교원 이 급 자격증이 있고요. 다문화사회 전문가 이 급 수료증, 그리고 독서논술 지도사 자격증, 이렇게 최대 세 개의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. 먼저 학우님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한국어 교원 자격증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한국어 교원 자격증은 국립국어원에서 주관하고 문화체육관광부에서 발급하는 국가 자격증입니다. 국어기본법에도 명시되어 있는 자격증이지요. 한마디로 말하면 외국인에게 한국어를 가르칠 수 있는 능력을 인증하는 자격증을 말합니다. 취득 조건은 한국어 교원 자격증 수강 과목 중에 영역별로 열다섯 과목 사십오 학점 이상을 이수해야 합니다. 성적은 무관하고요. 과목을 이수한 후 졸업을 하신 후에 매년 삼월, 구월, 십이월에 국립국어원 한국어 교원 자격 홈페이지를 통해서 자격증을 신청합니다. 이 과정을 거쳐 국립국어원에서 심사를 한 후 자격증을 발급받게 됩니다. 한국어 교원 자격증 취득을 위한 이수 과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한국어 교원 자격증 취득을 위해서는 일 영역부터 오 영역인 한국어 교육 실습까지 총 열다섯 과목 사십오 학점이 필요합니다. 한국어학을 다루는 일 영역에서 두 과목, 일반 언어학, 응용 언어학의 이 영역에서 두 과목, 그리고 외국어로서의 한국어 교육학을 배우는 삼 영역에서는 여덟 과목을 수강해야 합니다. 한국 문화를 다루는 사 영역에서 두 과목을, 오 영역인 한국어 교육 실습에서 한 과목을 수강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공부하시면 한국어 교원 이 급 자격증을 받을 수 있습니다. 한국어학과를 복수 전공으로 하시는 분들은 전공자와 같이 이수하시면 이 급 자격증이 나오고요. 부전공자는 일 영역 한 과목, 이 영역 한 과목, 삼 영역 세 과목, 사 영역 한 과목, 오 영역 한 과목, 총 일곱 과목을 수강하시면 된다는 점 알아두시기 바랍니다. 이렇게 이수한 후에 부전공자는 삼 급 자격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.
한국어 교육 실습은 반드시 수강해야 하는 과목인데요. 한국어 교육 실습을 하기 위해서는 일영역과 삼영역 과목에서 여덟 과목 이상 이수했을 때만 신청이 가능하다는 점 잊지 마세요. 부전공자는 일영역, 삼영역에서 네 과목 이상 이수해야 실습 신청이 가능합니다. 실습 방법에 관한 자세한 설명은 별도 영상을 통해 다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이상 한국어 교원 자격증 취득 방법에 대한 안내였습니다. 두 번째로 다문화사회 전문가 이 급 수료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다문화사회 전문가 수료증은 법무부에서 주관하는 과정으로 세종사이버대학교 총장 명의로 발급됩니다. 법무부의 교육과정을 인정받은 대학과 대학원 석사과정에서 과목을 이수할 경우에 이 급이 나오고 일 급은 박사과정을 졸업할 경우에만 발급된다는 점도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. 이 수료증을 받게 되면 사회통합 프로그램의 한국사회 이해 강사, 조기적응 프로그램 강사, 그 밖에 다문화 관련 전문가로 활동을 하실 수 있습니다. 그럼 취득 조건과 발급 절차를 알아보겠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 이후 신판입생들은 필수 열 과목 삼십 학점을 이수해야 합니다. 이후 법무부 장관이 인정한 열다섯 시간의 이수교육을 수료하면 취득 조건을 갖추게 됩니다. 이 교육은 매년 삼월, 구월 두 차례 실시되고 사회통합 정보망을 통해 안내와 신청이 이루어지니 이 시기를 꼭 잊어버리지 마시기 바랍니다. 그럼 발급 절차를 알아볼까요? 첫 번째, 과목을 이수합니다. 그리고 졸업을 앞둔 학우님들은 두 번째, 학교 시스템을 통해서 수료증을 신청합니다. 그 다음으로 열다섯 시간의 이수교육을 받으시고 이수교육 수료증, 그리고 성적 증명서를 학교로 제출하면 다문화사회 전문가 수료증을 발급받게 됩니다. 그럼 이수 과목에 대해 자세히 알아볼까요? 다문화사회 전문가 수료증을 위해서는 필수 과목 열 과목을 모두 이수해야 합니다. 이수해야 하는 열 과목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.
마지막으로 독서논술 지도사 자격증을 살펴보겠습니다. 이 자격증은 한국직업능력개발원에 등록된 민간 자격증입니다. 아동과 성인 또는 외국인을 대상으로 독서논술 교육 전문가로 활동을 하실 수 있는 자격증입니다. 총 여덟 과목을 이수해야 하는데요. 이 여덟 과목 성적이 평균 삼 점 영 이상 되어야 취득 가능한 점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과목 이수 후에 졸업 예정이신 학우님들은 학교 시스템을 통해 자격증을 신청하고 발급을 받습니다. 이수 과목은 지금 보시는 여덟 과목입니다. 세종사이버대학교 한국어학과의 학우 여러분은 학업을 통해서 한국어 교원 이 급 자격증, 다문화사회 전문가 이 급 수료증, 독서논술 지도사 자격증, 최대 세 개의 자격증 및 수료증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. 세종사이버대학교 한국어학과에서 여러분의 전문적인 역량을 마음껏 키우시도록 저희가 힘껏 도와드리겠습니다. 여러분의 성공적인 학업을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